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 년 삼 개월 정도 키운 장미허브의 근황을 조금 보여드리고요. 가지치기랑 분갈이도 한번 해주고 지금 좀 망가진 수형을 이쁘게 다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장미허브 혹은 다른 식물에도 생길 수 있는 뿌리파리를 확실히 잡아줄 수 있는 마법의 분홍 가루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오래 키운 것 같지만 이 장미허브는 제가 일 년 삼 개월 정도밖에 키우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한 요 정도 되는 삽수로 시작해서 키운 건데요. 작년 오월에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외목대로 이렇게 이쁘게 키워주고 있었는데요. 외목대라고 믿기지는 않으시겠지만 이렇게 보시면 엄연히 외목대를 가지고 있는 장미허브입니다. 제가 관리를 조금 못 해줬어요. 가지치기도 좀 제때제때 잘 해줬어야 되는데 거의 방치하다시피 키우다 보니까 수형이 엉망이 되었습니다. 또 장미허브는 이렇게 햇빛을 굉장히 좋아하고 햇빛 쪽으로 따라가는 성질이 있다 보니까 지금 창가 쪽으로 이쪽으로 좀 많이 자라 있고, 여기가 이제 무게가 조금 실리다 보니까 목대도 살짝 이쪽으로 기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가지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장미허브의 가지치기는 굉장히 쉬워요. 음, 저도 이거를 예쁜 토피어리형으로 키워보고 싶었는데 어, 그렇게 키우기는 조금 힘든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튀어나온 가지들만 잘라주시면 됩니다. 제 외목대 장미허브의 끝은 이 부분이에요. 키가 한 요 정도 되는데 지금 이 위에서 많이 자라나온 가지들, 요런 가지들만 잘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들어 올려서 키를 맞추고 싶은 부분 쪽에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좀 삐져나온 곳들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엄청나게 컸던 장미허브에 지금 삐져나온 곳들을 잘라주고 나니까 다시 아담한 사이즈로 변했습니다. 이렇게 잘라내고 남은 가지들은 어, 또 흙에다가 꽂아주시거나 물에 담가서 뿌리를 내린 다음에 심어주시면 한 일 년 정도 키우면 이렇게 또 하나의 건강한 외목대 장미허브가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나중에 정리를 해주고요. 이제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준 장미허브의 분갈이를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분갈이라기보다 오늘은 이제 같은 화분을 사용할 거예요. 분갈이한 지 육 개월이 지나다 보니까 영양분이 많이 어, 소실된 상태라서 분은 그대로 쓰고 이 안에 흙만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에서 뽑아서 뿌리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플라스틱 화분 같은 경우에는 옆을 주물주물해서 뽑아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뿌리가 많이 내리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이제 흙을 한번 갈아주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이렇게 겉부분의 흙을 조금 떼어내 줍니다. 너무 많이 떼어내 주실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상처가 나지 않을 정도로 밑에도 조금 털어주시고 이 정도 뿌리를 털어낸 다음에 기존의 화분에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지지대로 꽂아 놓은 건데 지지대는 그대로 계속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있어야 조금 뿌리 안까지 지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밑으로 당겨서 지지를 조금 해줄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장미허브 분갈이에 사용할 흙은 일반 원예용 상토에다가 산모래, 동생사 이런 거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그냥 물빠짐이 좋은 식재면 어떤 것이든 사용해도 좋아요. 한 칠 대 삼 정도로 혼합을 해서 장미허브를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은 그대로 이 슬립분을 사용을 할 거고요. 지금 보시면 물빠짐 구멍이 이렇게 길쭉하게 나 있고 옆에서 봐도 이렇게 통기가 잘 될 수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이런 화분은 굳이 배수층을 내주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어느 정도 높이를 맞춰줄 수 있을 만큼의 흙을 담아주신 다음에요. 지지대째로 장미 허브의 위치를 잘 잡아줍니다. 이렇게 위치를 잡아준 다음에 남는 공간에다가 흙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흙을 이렇게 소복하게 채워주셨으면 흙을 조금 다져주시면 좋아요. 하지만 지금 이 장미 허브의 뿌리가 한 요 정도까지 있었잖아요. 아까 조금 털어줬기 때문에. 근데 이 부분을 꾹꾹 해서 누르지 마시고요. 뿌리가 없는 부분, 흙만 있는 부분을 손가락으로 살짝만 다져준다는 느낌으로 눌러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조금 꺼지잖아요. 이 부분에만 또 흙을 채워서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이러고 이제 물을 충분히 주시면 분갈이도 완성이 되는 거예요. 가지치기하고 남은 이 장미 허브의 가지를 정리하는 방법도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정리한 가지의 밑에 붙은 잎들을 아래쪽으로 당기면 똑똑하고 잘 떨어져요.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어, 줄기가 조금 얇고 작은 가지의 경우에는 한 다섯 장 정도, 하나, 세 쌍, 이렇게 세 칸 정도 남겨주시면 좋고요. 조금 크기가 크다 그러면 한 다섯 단 정도 이렇게 남겨주시면 좋습니다. 이 상태로 물에 담가서 뿌리가 내리면 흙에 옮겨 심어 주셔도 좋고, 이걸 그대로 흙에다가 꽂은 다음에 삽목을 하셔도 돼요. 삽목은 굉장히 잘 됩니다. 흙에 삽목을 한 다음에 물을 한번 충분히 주세요. 그리고 흙이 겉흙이 뽀송하게 마르면 그때 또 물을 주시고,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시다 보면 이 주에서 삼 주가 지나면 뿌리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제 흙이 마른 속도도 조금 더 빨라지고 그 흙이 마르는 그 상태를 봐가면서 물을 주시면서 키우면 되고요. 삽목한 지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는 조금 그늘진 곳에다 두시고요.
요 윗부분이 조금씩 커진다, 성장을 한다, 이게 눈에 보이면 뿌리가 났다는 신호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조금씩 밝은 곳으로 옮겨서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장미허브에 가지치기를 하게 되면 꼭 한번 키워보고 싶었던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개의 가지를 한데 모아서 철사로 세 군데 정도를 좀 묶어 주었습니다. 이대로 이제 뭐 삽목을 하던지 물꽂이를 해서 뿌리를 내려서 심는다면 자라면서 이것들이 붙어서 조금 멋있게 자랄지 한번 궁금했었는데요. 요 남은 가지들을 이용해서 제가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노랗게 변한 장미허브 뭐 살리는 그 분갈이 영상에 나왔던 그 녀석인데요. 지금 잘 자라곤 있는데 뒤에 아까 보셨던 것보다는 성장이 굉장히 느립니다. 제가 이거를 이유를 좀 알아봤는데 흙의 영양분도 풍부하고 빛도 좋고 물도 제때 줬는데요. 요즘에 보니까 이 화분 아래에 날파리들이 굉장히 많이 날아다니더라고요. 화분 주변에도 굉장히 많았고, 원래 이 장미 허브에는 해충이 잘 생기지 않는 편인데 이상하게 이 장미 허브에는 뿌리파리가 굉장히 많이 자라고 있더라고요. 사실 이럴 때 가장 좋은 방법은 흙을 다 털어주고 새로운 흙을 채워주는 방법이 제일 좋은데요. 지금 여러 개를 이렇게 삽목을 해서 키우다 보니까 이거를 흙을 다 갈아주게 되면 다 따로따로 떨어져서 수형이 좀 흐트러질 것 같아서 그냥 약을 쳐주고 있었는데요. 효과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인한테 약 하나를 추천받았습니다. 바로 이 핑크색 가루인데요. 농약이에요. 요거는 코니도라고 부르는 제품이고요. 독일 바이엘 회사에서 만든 농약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건 역시 인터넷에서 구하기는 쉽지 않고요. 가까운 종묘사나 농약사에 가시면 구하실 수가 있어요. 일 킬로그램에 만 이천 원 하는 곳도 있고 만 오천 원까지 하는 곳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가격은 조금씩 차이가 나지만 만 원 조금 넘는 가격으로 구하실 수가 있어요. 요거는 지금 한 십오 센티미터 화분인데 요런 경우에 이 아이스크림 숟가락을 이렇게 털어서 한 숟가락 정도 골고루 뿌려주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코니도 잎제 농약을 이렇게 화분 흙 위에다가 솔솔솔 뿌려주시면 돼요. 이거의 좋은 점은 다른 농약 같은 경우에는 이게 뿌려주고 난 다음에 또 알에서 깨어난 유충을 잡아주기 위해서 일주일 있다가 한 번 더 방제를 해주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야 하지만 지금 이 뿌려준 이 코니도 잎제는 육 개월 정도 효과가 지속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흙 표면에 뿌려 놓으면 물을 줄 때마다 계속해서 그 성분이 용출돼서, 어, 흙 속에 있는 잔류한 유충까지도 다 잡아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꼭 장미 허브가 아니더라도 뿌리파리 잡는데 좀 실패하신 분들은 요 코니도 잎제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장미 허브에, 음, 조금 수형을 다듬어 주고요. 약도 쳐주고 이렇게 새로운 실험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다음번에는 조금 더 풍성해진 외목대 장미허브의 소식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